빌립보 4장 14절입니다. 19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clears throat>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옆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 추운데 어찌 지내십니까? 네, 옆 사람 인사합니다. 추운데 어찌 지내십니까? 잘 지내고 계시죠? 어째 대답이 시원치 않아요. 잘 못 지내는 것 같아요. 날씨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갑자기 추워져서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래도 이렇게 추워지기 전에 양평이 공사를 어제 마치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어요. 이게 이제 추울 때 시작을, 원래 계획은 추울 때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추워질 것 같아서 빨리 공사를 하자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일찍 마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다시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추수감사주일인데 어떤 사람은 1년간 농사 지은 것들이 추수할 것이 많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거둬들일 것이 없어서 올 겨울을 어떻게 지내야 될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죠? 이 추수감사절은 1년간 농사 지은 곡식을 거둬들여서 저장하고 초막을 짓고, 들에서 초막을 짓고 곡식을 농사를 진 거를 다 거둬들여서 저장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하는데, 뭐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해서 항간에는 헌금을 많이 거두려고 사람들이 만든 거 아니냐, 뭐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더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생각이 성숙해진다는 것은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린아이였다가 점점 자라면서 어른이 되면 성숙한 사람이 되잖아요. 그 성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생각이 좀 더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것은 지금 어른이 돼가지고 생각하면 에이, 그때가 옳은 줄 알았는데 내가 생각해보니 그때 참 내가 어리석었다, 이런 생각들을 갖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자족하는 것, 내가 스스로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이런 것을 배워야 된다. 그래서 빌립보서 오늘 4장 1절 이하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처지에 놓이든지 내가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 그랬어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에 배고픔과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안에서 열심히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감사하면서 성숙한 신앙생활을 해 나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풍요로운 걸로 채워주시겠다고 오늘 약속한 말씀을 바울은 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1년 농사를 풍요롭게 지어서 넉넉한 사람은 교만해질 것도 없고 또 수확할 것이 없어서 근심 걱정할 것도 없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요, 본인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사실 전도하러 다닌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해보면 전도같이 어려운 게 없어요. 마음은 그냥 날마다 한 명씩 전도해가지고 우리 교회로 데려오고 싶지만 잘 안 돼요. 1년에 한 명 전도하기도 힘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문제는 전도를 한 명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아니라 내가 전도를 하려고 <clears throat> 노력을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 이 차이지요. 추수감사 그러니까 올해 내가 일해가지고 얼마를 벌었느냐, 그 번 것에 대한 뭐 감사 이게 아니고, 물론 그렇게도 해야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내가 전도하려고 얼마나 애쓰고 노력을 했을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바울은요, 이렇게 전도하기 위해서 다니는 동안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었지요. 잠자는 문제, 먹는 문제, 여러 가지 생활의 어려움도 있었고, 그리고 전도를 하러 다니는 동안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었어요. 본인 혼자 사는 거야 풍족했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나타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바울이 1장 14절에서 오늘 빌립보 4장 14절에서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참 잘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괴로움에 참여했다 이 말은 바울이 전도 여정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는데 그 일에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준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해서 오늘 그 후원과 감사에 대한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특별한 모습으로 이렇게 섬김을 실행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말미에 가서 나의 하나님이 풍요롭게 채워주실 것을 바울은 말했는데, 빌립보 교회의 사람들은 그럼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어떤 사람들이었길래 바울이 그렇게 감사하고 칭찬하면서 나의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했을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예, 빌립보 교인들이라고 해서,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지고 평안한 가운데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나름대로 힘들고 사람 사는데 힘들지 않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었지요. 고린도후서 8장 2절에 보면은, 고린도후서 8장 2절에 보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 그래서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8장 3절에 내가 증언하노니, 바울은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사람들이 형편이 넉넉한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섬기는 일에 열심을 냈다고 오늘 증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본인도 선교 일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 어려운 것을 잘 이해하고 그래서 자기를 생각해서 빌립보 성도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후원했다 이 말이죠. 지난주에 우리 필리핀의 이셀 집사님이 수술을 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감사헌금, 선교헌금을 해주셔서 전달받았습니다. 내일 가서 또 이제 전달을 할 텐데 내일 가면은 달러로 제가 바꿨어요. 그래서 가서 전달을 할 텐데 오늘 또 얼마 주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서 전달을 하고 잘 힘을 내서 그리고 필리핀 선교센터에 열심을 내서 잘 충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바울은 전도 열정에 최선의 노력을 했고 그 과정 속에 힘든 일이 많이 있었어도 그 복음 사역을 멈추지 않고 있는데 그 일에 빌립보 성도들이 같이 했다. 여러분이 전도라는 것은요, 어떻게 이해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지만 전도 그러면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우리 교회로 모셔와서 우리 교회에 출석하게 하는 것이 전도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도 그렇게 하면 더 좋지만 더 좋은 것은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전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이 자기 교회 성도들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렇게 할 때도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재정을 협조하려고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 우리 교회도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죠. 재정적으로 우리 교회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필리핀 선교에 힘써 주시고 또 거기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돕는 일에 애써 주신 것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어디 곳에 어느 나라 어느 곳에 살든지 예수를 믿게 하는 것, 이게 전도의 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선교 사역에 동참한 마음으로 참여했던 빌립보 성도님들처럼 우리 시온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을 낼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섬김을 실천했었습니다. 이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섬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섬김을 실천했었지요. 오늘 15절, 16절 한번 읽겠습니다. 본문 15절, 16절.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가 내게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그러니까 지금 마케도니아에 있을 때, 처음에 마케도니아에 있을 때 바울에게 선교 재정적인 후원했던 것은 당시에 빌립보 교회 하나뿐이 없었다. 처음에는 너도나도 신경을 안 쓸 때부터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선교사에게 동참해 줬고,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있을 적에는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씩 계속해서 그 선교비를 충당해 주고, 고린도에 있을 적에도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했고요. 예루살렘 교회를 후원할 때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모습들을 봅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에게 앞장섰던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은 너무너무 감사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8절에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지금 전해온 현재 선교비도 내가 지금 잘 받았다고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여정에서 언제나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시온교회를 통해서 해외 선교와 그리고 또 국내 여러 가지 여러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하는 일에 적극 참여하시고 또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애써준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은 그런 우리 교회를 풍족하게 더 풍족하게 채우시려고 사역지를 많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가 이 공간은 그렇게 넉넉지 않아 보이지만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우리 공간은 많잖아요. 무갑수양관도 있고 우리 교회도 있고 무갑수양관도 있고 또 뭐 성남 시온의 집, 양평 시온의 집, 필리핀 또 선교센터 뭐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을 내니까 하나님이 열심을 내는 우리들에게 아마 더 큰 일을 맡겨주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무슨 일을 한 가지 하고 나면은 아, 이제 이 일 끝났으니까 좀 쉬었으면 좋겠다. 사람들도 그래요. 이제 좀 나이를 생각해야 좀 쉬면서 하라. 처음엔 듣기가 참 좋아요. 그 말이 얼마나 듣기 좋아요. 쉬면서 하라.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 보니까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이렇게 칭찬하시면서 10고을을 맡겨줄 테니까 더 열심히 해봐라 그랬어요. 더 큰 거를 맡겨주신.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일이 많아지니까 힘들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더 큰 것들을 맡겨주셔서 더 큰 일들을 주관해 낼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일들을 잘 주관해 가려면 그만큼 그곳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충족해 주셔서 여기까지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기도하시고, 그리고 어려운 일을 돕는 일에도 이렇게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섬김을 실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IMF 때도 그랬지만 이번에 코로나 시대도 그렇고 우리가 조금 어려워지면 이웃 돕기라든가 선교하는 일에 먼저 그거를 끊고 막 이런 것들을 보는데, 우리가 그런 일에 하나님 일에 다 앞장설 수 있는 그런 우리 시온교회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다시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섬김을 실천했습니다. 나 좋은 것보다도 나 행복한 것, 물론 기본적으로 그건 해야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참여하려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부단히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18절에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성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러니까 선교비를 전달했던 것이 바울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이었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확장해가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물이 됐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선교비는 궁핍을 채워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은 어려운 사람들의 그 궁핍을 채워줌으로 인해서 그들이 감사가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궁핍함을 조금이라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은 특히 빌립보 성도들에게 더 감사했던 것은 너희는 빈곤한 가운데서도 나의 필요를 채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풍성함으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울 것이다. 이런 맥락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다니엘 기도입니다. 아마 제가 보니까 다니엘 기도를 안 하는 교회가 없을 정도로 많더라고요. 작은 교회들 다 다니엘 기도를 해요. 다니엘 기도.
저한테도 여러 사람이 왔어요. 다니엘 기도회 목사님, 다니엘 기도회에서 후원을 하고 지원을 하는데 서류 신청을 하는데 도장 좀 찍어주세요. 막 이렇게 온 사람도 있고요. 또 다니엘 기도회를 말씀을 요약해 가지고 이렇게 보내온 사람도 있고 많아요. 어쨌든 요즘에는 다니엘 기도가 뜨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다니엘 기도에 참여했던 모든 강사들의 요지를 보면 결론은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려운 조건, 어려운 환경, 위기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했더니 그 하나님께서 오늘이 있게 채워주셨다. 이 내용입니다. 결론. 그걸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간증. 지난날의 어려움과 이렇게 아픔 속에 시련과 연단과 수많은 그런 아픔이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앞장섰더니 오늘이 있었습니다. 요거를 간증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여러 가지 삶의 여정이 있겠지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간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가 내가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온다면, 내가 말씀을 전해야 될 기회가 온다면, 내가 옛날에는 이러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고민도 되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여기까지 왔더니 오늘 하나님이 내 필요를 채워주셔서 오늘의 내가 있게 됐습니다. 오늘의 이 모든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고 간증하는 그런 여러분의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오늘 내가 아무리 힘들고 뭐 어떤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일까? 그 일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19절을 읽겠습니다. 본문 19절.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은요, 본인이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그 일에 힘들고 지치고 어렵지만 그래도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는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재정적인 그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노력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본인이 그것에 뭐 이렇게 갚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온교회 성도 여러분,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처럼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참여합시다. 다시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참여합시다. 이제 눈을 보고 합니다. 얼굴을 보고 나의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네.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여러분에게 무엇이 꼭 있어야 될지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그죠? 오늘 말씀에 풍성하게, 그냥 조금 주는 게 아니에요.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꼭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간증하며 살아요. 그리고 우리가 멋있게 잘 살아야 돼요. 내 힘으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멋지게 살아야 돼요. 멋지게. 폼나게. 그죠? 폼나게 멋지게. 그 얼굴에 근심 걱정 싹 버려버리고, 그죠? 아니, 우리 하나님이 나를 채워주신다고 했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 1년 동안 농사 진 것에 대해서 수확할 것이 많건 적건, 설령 수확할 것이 없어도 다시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섬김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1년을 2023년 1년을 살아왔는데 추수감사절에 내가 추수할 것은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계획을 세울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섬김의 놀라운 기회를 주시고 또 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채워주셔서 늘 풍성한 그런 가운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